자, 다음 문제 봅시다. 다음 문제는, 그죠? 요거는 약분에 관한 문제죠. 자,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어떤 분수의 분모에 이를 더하고 오로 약분하였더니 팔분의 칠이 되었습니다. 어떤 분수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오로 약분했으니까 오로 약분하기 전에 원래 분수는 얘는 그러니까 팔분의 칠이니까 어, 똑같이 분모 분자에 오를 곱해도 식이 안 변하죠. 오를 곱하면 오, 팔에 사십, 오, 칠에 삼십오. 그죠? 원래 이거였었는데, 근데 어, 그 전에 어떻게 했어? 그쵸? 여기 분모에다가 이를 더한 거죠. 이를 더하기 전에는, 그쵸? 얘는 삼십팔분의 삼십오가 되겠지? 우리가 어, 답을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어, 문제에 나온 것처럼 얘를 어, 우리가 거꾸로, 그쵸? 어, 오로 약분했으니까 오를 곱하면 원래 지금 분수가 나오고 어, 분모에 이를 더했으니까, 그쵸? 이를 빼주면 그 전에 우리가 처음에 분수를 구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차근차근 정리하면 어렵지 않게 문제 풀 수 있죠.